아름답게 살고 싶었다. 공주답게 체통을 지키고 싶었다. 허나 베티공주, 인생의 태클 보르조의 삼총사만 나타나면 왈가닥이 되고 마는데. 허구한 날 온 집안을 쥐락펴락 쑥대밭으로 만드는 삼총사, 이젠 더 이상 참을 수 없다. 강력 무기로 역습을 시도해보지만 실패.
하지 마요.
베티공주에겐 아군이 절실하다. 숨겨둔 비밀병사, 새끼들을 위한 공주의 고군분투가 시작되는데.
미호한테 졌달라고?
언제나 요란스러운 베티공주는
자, 우리 공주님 안녕하세요.
채영아, 이거 왜 들고 왔어?
잘하신 거 엄마 없으려고.
그랬어?
엄마는 베티공주의 마음씀씀이가 예쁘기만 하다.
울지 말아요.
잘했어, 채영아. 우유 채영이가 저렇게 안 줘도 돼.
안 좋고.
응, 미루 엄마가 저렇게 찌찌 주고 있잖아? 응.
이때 떠오른 공주의 good idea.
응, 이거 먹어.
찌찌 주느라 애쓰는 엄마에게 젖 먹이기. 음, 내 젖보다 맛있는 것 같은데. 베티 공주님, 무슨 바람이 불었는지 새끼 강아지 한 마리 들고 나와선
야, 걸어봐.
왼발 오른발 왼발 새끼 강아지와 걸음마 연습에
걸음마 연습 중이죠?
네, 베티 공주가 하나씩 가르치고 있죠.
푹 빠졌다. 한데 어디선가 수상한 검은 그림자가 엄습해오는데
안 돼, 안 돼.
매머드급 공격을 퍼붓는 버크.
안 돼, 아기한테 주면 안 되죠, 뭐.
버크 때문에 베티 공주의 인생은 하루도 바람잘 날이 없다. 그 사이에서 치이고 지친 강아지.
아, 내 이놈 버크, 감히 공주님 목 제어 손상을.
든든한 보디가드 루키, 체격의 한계를 극복하고 오늘 그 진가 사정없이 발휘한다.
야, 루키, 제압해버려.
내가 이날만을 기다렸다. 꽉 물어버리기 전에 숙여 이 자식아. 물어. 어렵죠? 얘가 오늘 왜 이래? 장난 좀 친 거 가지고 화풀지 친구.
어, 버크가 꼼짝도 못하네요.
오,
허나 여기서 멈추면 버크가 아니다. 루키가 잠깐 한눈을 판 사이 새끼를 괴롭히기 시작한다. 버크와 루키 다시 붙었다. 사냥감 하나로 살아온 루키.
루키야, 혼내줘.
그러나 루키도 기습 공격엔 당연할 재간이 없다.
그 사이에 우리 공주님은 계속 우는 거예요.
다행히 중재자 엄마가 등장.
우리가 그거를 태웠어.
이 자식 그냥? 이놈의 자식, 이놈의 자식.
하루 이틀 봐온 건 아니지만 매번 두 눈에 쌍심지를 켜게 만드는 버크.
너, 너 왜 그랬어, 왜?
엄마도 참다 못해 버크를 단단히 혼낸다.
왜, 왜 맨날 이렇게 말싸움 피우니? 야, 채영아, 강아지 한 마리 어디 갔니?
뻥이가 먹었어.
에잉?
어쨌어?
버크가 물어서 도망간 듯한데?
찾아봐.
온데간데 없는 새끼. 마당 어느 곳에도 없다.
어, 없습니다. 지금 실종됐습니다.
한바탕 전쟁을 치르는 사이 문틈으로 도망간 새끼 강아지. 베티공주가 꼬리를 살짝 당겨보지만 보이지가 않은데?
어, 베티가 찾았어요.
도망간다.
아직은 약한 새끼들이라 바깥 외출은 쥐약. 빨리 구출하기 위해 베티공주와 엄마가 나섰다.
위험해요, 위험해요.
어, 저기 있다. 채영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위험천만한 도로 중앙, 홀로 헤매고 있는 새끼 강아지 발견.
어머, 안 돼, 안 돼.
그러나 큰일이 없어서 정말 다행이다. 다시 찾은 새끼 강아지를 품에 꼭 안은 우리의 공주님.
십 년 감수했잖아. 마음대로 또 나가면 내가 맴매해줄 거다.
장마로 아침부터 추적추적 계속해서 비가 내리는 날.
빨리 나가. 야, 너 먼저 나가, 물지 말고. 싫어 싫어. 여기 너무 높단 말이야.
어, 너무 높습니다. 너무 높아요.
에이, 그럼 내가 나가지 뭐.
강아지들한테는 좀 높죠?
어,
벌써 많이 자라 계집이 좁은 새끼들.
어,
나오긴 나왔지만 갈 곳이 없어 헤매기만 할 뿐이다.
큰일 날 뻔했어요.
아이고, 금세 다 젖어버렸네요.
그때 집으로 돌아온 베티공주. 비 맞고 있는 새끼를 발견하는데 가뿐히 옮기고 싶지만 한 손엔 우산, 한 손엔 새끼 쉽지가 않다. 거기다 없느니만 못한 버크까지 나타났다. 공주님 얼굴에 어느새 먹구름이 드리워지기 시작하는데
자, 폭발 직전이죠?
어우, 통제라. 누가 버크 좀 말려줘요. 버크를 피해, 비를 피해 급한 마음에 새끼를 제대로 안지도 못하고 후미진 곳으로 대피하는 베티공주. 새끼만은 지켜내야 한다.
일단 강아지를 안전한 곳으로 피신시켰고요.
네.
자기가 추운 것도 잊은 채 새끼부터 챙기는 베티공주.
참 예쁜 모습이에요. 베티공주 마음씨가 참 예뻐요.
백설공주의 미모도 평강공주의 지혜도 새끼 강아지를 향한 베티공주의 사랑엔 견줄 바가 아니다.
누가 도와줄까?
아가야, 조금만 기다려.
야, 우리 공주님 마음이 참 이쁩니다.
비가 그치고 벚구도 가버리면 내가 꼭 집으로 데려다 줄게.
한편으로 모노 드라마를 보고 있는 듯한.
음, 강아지도 베티공주의 마음을 아는 것 같아요.
불행 중 다행, 엄마 때문에 살았다. 베티공주 힘들었는지 엄마 품에 안기자마자 울음 대폭발. 그래도 공주이기에 다시 웃는다.
나쁘지만 목욕 귀찮은데.
아이고, 귀여워.
아홉 마리의 새끼들 모두 한자리에 모였다.
목욕해야지, 일어나.
아구, 귀찮게 목욕은 무슨, 그냥 자자자.
새끼 강아지는 태어난 지 이, 삼 주 후에야 목욕이 가능하다. 가만히 있을 공주님이 아니다.
나도, 나도, 목욕 귀찮아, 나도.
허나 손에 물 한 방울 묻히지 않고 곱게 자란 베티공주,
아이고, 이런 이런.
그러면 안 되지.
실수투성이일 수밖에.
다행인 건 아직 개들이 귀가 안 열렸어요.
됐어요, 아직이요?
예, 귀가 안 열린 상태라서.
어, 맞습니다. 귀가 막혀 있어요?
이번엔 제대로 사뿐사뿐 조심조심 따뜻한 목욕물에 담그고.
그렇죠. 살짝 살짝 조심조심.
헌데 이곳은 안락함이 물씬 묻어나는 때밀이 침대? 몸을 불렸다면 때밀 차례다.
습니다.
베티표 목욕탕 개점 완료. 공주님 준비를 서두르는데.
놀고 있어.
아, 목욕하기 싫어, 싫어, 잘래.
아이고, 어머.
안 돼.
조금은 사고 연발이지만 새끼 강아지를 사랑하는 온 마음으로 최선을 다하는 베티공주.
야, 잘 미는데요?
아주 시원하긴 하네.
엄마, 얘 예쁘게 된다. 한번 봐.
응, 공주님, 요즘은 이대바 가르마 시대가 아니잖아.
응,
마무리도 확실하게 베티공주 아홉 마리 모두를 손수 일일이 닦아주고 말려주고.
우리 강아지들 목욕도 시켰으니까 강아지들 이름 하나씩 지어줄까?
어? 응, 나 혼자 있을 수 있는데.
우리 이름 한번 지어볼까?
초코파이.
이름을 초코파이로 지어?
<laughs>
또 다른 새끼는?
고구마.
아, 이름 좋은데요?
고구마,
된장.
된장.
된장,
창작의 고통은 동감하지만 새끼에겐 일평생이 걸린 이름이거늘.
초코파이 고구마 된장.
김치. 피자.
김치, 피자.
김치. 어, 한상 차려지는데요?
아니, 베티공주 자기가 좋아하는 것만 얘기하는 것 같아요.
베티공주님 이대로라면 잔치상을 차려도 되겠습니다요. 그려.
아, 이런 식으로 하니까 다 개들이,
어, 피자도 있습니다.
있어요.
개들 이름이 음식이 되겠는데?
엄마 배고파.
<laughs> 야, 저런 이름을 지은 이유가 있었네요.
공주님은 정말 못 말린다 못 말려.
<laughs>
화창하게 맑은 다음 날. 돌아오는 발걸음도 가볍게 베티공주 뭔가 좋은 일이 있는지 콧노래까지 흥얼댄다.
둘, 셋, 넷.
가방에서 뭔가를 자랑스럽게 꺼내는데
어, 정말 얼굴이 아주 환해졌어요.
어린이집 체험학습에서 직접 수확한 감자 두 개.
감자?
엄마 거 이거는 나 거.
나꺼. 엄마 거, 나꺼.
근데 다
베티공주 피디의 부름엔 딴청과 딴소리로 일관하는데
<laughs>
다음에는 많이 갈 걸 건데.
그때 하나 줄게요.
아저씨 꼭 다음 기회에.
태양이끼 덕분에? 태양이끼 덕분에?
아이고야.
이것이 바로 수확의 기쁨. 감자를 깨끗이 씻어서 삶을 준비를 하는데
참 이뻐요.
네, 얼굴도 하는 행동도.
치우고 가야지.
어느새 신이 난 베티공주 만반의 준비 완료. 일 분이 한 시간, 기다리는 시간은 하염없이 지루하다. 드디어 김이 모락모락 찐 감자 대령이요.
먹자.
먹기 전 손 씻기는 공주의 필수 요건. 헌데 어째 불안불안하다. 아우, 귀신도 이런 귀신이 없다.
안 돼, 안 돼, 이런.
먹을 것 냄새는 귀신같이 알아차리는 버크.
아니, 설마, 설마!
얘들아, 시간은 딱 일 분. 그 안에 끝내자. 작전 개시다. 네, 형님. 응, 그지자. 아싸.
이럴 수가.
야, 니들 무슨 짓을 하려는 거야?
안 돼!
먹어, 먹어.
안 돼!
먹는 게 남는 거야.
아니,
아니.
마파람에 개눈 감추듯 감자를 먹어없애는 보르조이 삼총사들.
베티 공주가 직접 캐온 감자를.
야야, 시간 다 됐다. 재수해, 재수.
자, 이제 나오, 나오나요?
유유히 사라지는 보르조이 삼총사.
아, 어째 수상야릇한 냄새가 난단 말이야. 나가 나가 빨리 튀어.
삼총사가 흔적도 없이 자취를 감춘 바로 그때!
저게 뭐지?
어, 이런,
어, 너 이건 아니잖아.
이렇게 억울할 때가, 억울해. 루키 그러지 않았는데.
그렇게도 소중한 감자였건만 산상에 부서진 그 이름 감자요.
아우, 감자 다 먹어버렸어요.
범인이 항상 믿고 의지했던 루키라는 게 베티 공주는 더욱 참기 힘들다.
김이요.
뭐예요?
공주님, 이거는 뭐예요, 어머.
김이요.
아무런 변명의 제스처도 못해보고 루키 쫓겨나고 만다.
루키가 그런 거 아닌데.
과연 진실을 밝히고 다시 공주를 아련할 수 있을까? 그 공주 베티와 그 경공 루키의 사정 이야기 다음 주를 기대해 주세요.